놀랍고 충격적인 움직임 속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아홉 방송이 독점 보도를 발표해 한국 연예계를 뒤흔들었다. 인기 커플 이동건과 조윤희가 재혼을 확정받아 전 세계가 감탄과 감탄을 금치 못했다. 탤런트 이소정의 등장으로 방송은 흥미진진하고 자극적인 대화가 되었다. 이날 아나운서는 이동건과 대화 도중 조윤희와 왜 재혼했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이동건의 답변은 이소정만 아니라 관객들도 깜짝 놀라게 했다. 윤희가 부럽단라고 밝게 웃으며 말했다. 이동건의 답변은 유머와 재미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아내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이동건과 조윤희의 재혼은 단순한 연애 뉴스가 아니라 사랑과 가족 결속의 메시지였다. 그들 사이에는 우여곡절이 있지만 그들은 전 세계 수백만 팬들에게 영감을 주는 새로운 행복을 극복하고 창조하는 방법을 항상 알고 있다. 이 재혼으로 이동건과 조윤희는 진정한 사랑은 모든 장애와 시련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다. 그들의 결정은 서로에 대한 감정을 재확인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행복에 대한 희망을 결코 포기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메시지였다. 많은 팬들에게 이동건과 조윤의 재혼은 그들의 삶에 또 다른 밝은 빛으로 비춰졌다. 그들은 재능 있는 배우일 뿐만 아니라 강하고 지속 가능한 관계의 모델로서 그들이 존경할 만한 이상적인 커플임을 보여준다. 행복과 즐거움 외에도 이것은 대중들에게 몇 가지 의문과 사색을 가져다준다. 이 재혼이 그들의 과거로부터의 성숙과 배움을 반영하는 것일까? 아니면 단순히 그들의 사랑과 희망에 근거한 개인적인 결정일까? 그 답이 무엇이든 간에 이동건과 조윤희가 재혼하기로 한 것은 한국 연예계와 전 세계의 돌풍을 일으켰다. 팬들의 성원과 축복을 받아 행복하고 성공적인 미래를 향한 믿음과 희망으로 여정을 이어간다. 하지만 모든 사랑 이야기처럼 달콤하고 행복한 일 뒤에는 도전과 어려움이 있다. 그들은 언론에서 나오는 소문과 압박에서 개인 생활의 어려움에 이르기까지 그들의 거리에는 많은 사건들이 있었다. 그러나 그들은 매번 시련을 이겨낼 때마다 점점 더 강해지고 그들의 사랑도 더욱 확고해진다. 이동건과 조윤희의 이야기는 그들이 겪은 모든 것을 통해 사랑의 강력함을 보여준다. 그들의 재혼은 그들이 사랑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들의 결정은 사랑과 희망에 대한 그들의 불굴의 의지를 보여준다. 이 사랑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희망과 용기를 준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는 그들이 그들의 사랑을 통해 어떻게 성장하고 변화하고 발전하고 그리고 더욱 강해지는지를 보여준다.